안녕. 안녕하세요, 유나니입니다. 지금 제가 와 있는 곳은 여주의 강천섬입니다. 여기 왜 왔냐면요, 사실 오늘 제가 새로 주문한 쉘터랑 텐트가 왔어요. 그래서 이제 언박싱도 하고 텐트도 쳐서 이거 리뷰를 해볼 겸 해서, 집 근처에 사실 이렇게 텐트를 칠 수 있는 곳이 없어가지고 일단 가까운 강천섬으로 놀러 왔어요. 바람도 쐴 겸 해가지고 왔는데 일단 가보겠습니다. 트레일러 가져오길 잘했다. 짜잔! 지금 이제 막 가을이어가지고 은행이 이제 많이 폈어요. 보이시죠? 제가 일단 리뷰할 쉘터는 힐맨 벙커돔 2입니다. 힐맨 벙커돔 2인데 지금 블랙 에디션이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제가 구입한 거는 블랙 에디션으로 구입을 했어요. 원래 힐맨 벙커돔 화이트가 먼저 출시가 됐고 요청에 의해서 이제 블랙이 나왔는데, 자, 일단 설치를 해볼게요. 우선 이제 구성품을 보면은 이게 블랙 에디션 플라이 같아요. 아직 택도 안 띄었는데 오늘 도착했거든요. 따끈따끈한. 그래서 이게 이제 플라이고, 이거는 mesh, 블랙 에디션 mesh. 가방이 이 정도 돼요. 무겁진 않아요. 그리고 이거는 그라운드 시트. 그라운드 시트, 저는 꼭 그라운드 시트를 사용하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위에 이제 플라이 위에 덮는 그 덮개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폴대. 그래서 일단 한번 폴대가 꽤 많이 들어있어요. 쉘터여가지고 그런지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 한번 설치가 어려운지 어떤지 한번 제가 한번 설치해 볼게요. 우선 얘를 이렇게 펼쳐주고 11자로 해가지고 끼우는 건데, 여기 보시면 가운데 이렇게 폴대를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 넣어가지고 끼울 수 있게 돼 있어서 여기다 다시, 근데 여기를 끼우면 저기가 빠지네. 지금 처음이어서 엄청 버벅거리네. 엄청 흙이 묻었어요.
구멍 찾았어?
찢어진 줄 알았어.
어.
<laughs>
됐어, 됐어.
됐지?
어.
잠깐만요. 이게 고리를 이제 껴야 되는데 지금 보니까 이게 약간 단점이라면 단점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다른 텐트 같은 경우는 한두 개만 끼우면 되는데 얘가 이제 크기도 크고 쉘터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 이거를 많이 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이게 비 올 때, 좀 좋아.
비 올 때 지붕.
이건 어떻게 치는 거지?
그 고리에 거는 거야. 저 폴대에 거는 거야. 저기 고리 끝에 고리 있죠.
이게 근데 너무 딱딱해. 잘 안 껴져. 진짜 힘들어. 여기 지금 이제 스트링을 낄 수 있게 이렇게 고리가 돼 있는데 여기다 이제 스트링을 끼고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저는 오늘 리뷰만 할 거기 때문에 일단 여기까지만 쳐볼게요. 생각보다 이게 레드가 이렇게 막 좀 촌스러운 레드는 아니어가지고 광택이 도니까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화이트보다 저는 이게 블랙이 더 마음에 들어서 블랙을 구입했는데 일단 신상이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 외관은 마음에 드는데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따라다란딴 따라다란딴. BGM 다운받아주세요. 아우, 이렇게 여니까 메쉬가 있네요. 이게 돌돌 말아가지고 이렇게 끼울 수 있어요.
이게 근데 고무 밴딩이 아니라 빡빡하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냥 괜찮아?
뻑뻑하진 않아요.
그냥 괜찮아? 응. 이거 지적을 많이 하더라고 사람들이.
네. 자크가 좋진 않아요. 뭐라 그래야 되지? 좀 부드럽지 않다고 해야 되나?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찍히나요?
네, 네.
어두운데 보여요? 모르겠다. 어쨌든 이게 지금 높이가 지금 150인데 약간 제가 있을 때 이렇게 약간 구부정한 정도? 그리고 이게 원래 예전에는 예전 버전은 없었다 그랬는데 이렇게 랜턴 걸이가 있어서 이게 랜턴 걸이 없으면 진짜 사실 되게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랜턴 이쪽에 딱 걸 수 있고 이쪽에 하나 더 걸 수 있게 지금 랜턴 걸이가 두 개가 되어 있고, 그다음에 이게 블랙이라서 좋은 점은 햇빛이 차단이 되는데 되게 실내가 좀 어두워요. 그리고 보시면 이제 환풍구가 있는데 이게 메쉬 참 소재가 너무 저렴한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메쉬 소재가 너무 소재를 조금 좋은 걸로 썼으면 좋았을 텐데 이게 살짝만 이렇게 하면 뜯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환풍구가 이쪽에 하나 있고 두 개 있고 세 개 있고 네 개 있고, 여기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찍찍이가 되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이면은 이제 ventilation 대형 환풍구가 만들어지는데, 안쪽에서 보면 여기 이제 대형 환풍구가 이쪽에 있고 또 이쪽 반대쪽에.
아내가 이쪽에도 있겠다. 이쪽에도 나가서 해봐요.
지금 여기 지금 제가 고프로로 촬영하는 게 아니라서 핸드폰으로 지금 촬영하는 거라서 지금 화각이 조금 안 좋아서 여기 실내가 넓긴 넓은데 보여드릴 수가 없는 점이 조금 아쉬운데, 한 8명 정도? 8명은 좀 좁을 것 같은데 한 6명 정도?
최대.
최대 6명 정도가 제가 봤을 때는 좀 이렇게 널널하게 놓을 수 있게 적합할 것 같고, 개방감이 좋아요. 지금 다 환풍구를 열어놨거든요. 그래서 환풍구도 되게 많고 개방감이 좋고, 일단은 저도 이제 처음 사봐가지고 이렇게 쳐봤는데 실질적으로 활용하면 이제 장점이나 단점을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이거를 겨울에도 쓸 수 있는 게 다른, 보통 보면은 이렇게 밑에까지 바람이 차단되는 쉘터 종류들이 많이 없잖아요. 그래서 밑에 이제 바람 들어오는 것까지 막아줄 수 있게, 여기 그라운드 시트는 이렇게 버클을 체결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가 팔각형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자고 싶다 여기서.
편해?
이거 봐, 나 뒹굴어도 여기가 넓어.
그래?
근데 여기서 단점은 바로 여기서 자기가 조금 그런 게 밑에 이런데 이제 좀 벌레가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뭘까? 그래서 그냥,
개미 같은 거. 짠! 제가 이제 텐트를 어차피 치면서 메쉬 텐트도 이제 같이 치고 있는데요. 제가 치는 게 아니고 지금 남편이 열심히 고생하고 있습니다. 제가 사실 친구들이 다 이제 놀라는 게 제가 유별나게 나방을 별로 안 좋아해요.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아니고 너무 무서워하는데, 그래서 여름 캠핑할 때 사실 제일 힘든 게 이제 벌레잖아요. 여자들은 벌레고 또 이제 모기가 힘들 수도 있고, 그래서 예전에 이제 모기장을 썼었는데 모기장 너무 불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약간 너절너절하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번에 메쉬 텐트를 같이 구입을 했는데, 오히려 아까 지금 쳤던 텐트보다 훨씬 간편하게 칠 수 있고, 보시면은 메쉬도 이렇게 밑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더 차단, 완전히 바닥에서부터 차단돼가지고 벌레 유입이 안 될 것 같아요. 얘는 이렇게 하나 있으면 이렇게 한강 같은 데 가서 놀 때도 그렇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여름인데 햇빛이 너무 강렬하다 싶을 때는 위에 아까 보시면은 위에 씌웠던 거 있잖아요. 위에 플라이를 씌우시면 될 것 같고. 짜잔!
지금 pack down 안 했는데 자립형이라서 메쉬는 꽤 모양이 괜찮아요. 바람 불 때 아니면은 pack down 안 하고 사용해도 무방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이렇게 밑에 쪽에 딱 끼니까 뭔가 텐션이 더 짱짱하게 잘 잡혔어요. 이제 원래 캠핑의 꽃은 동계 캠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올해 동계에 이렇게 잘 활용할 아이고, 이게 근데 백패킹용으로는 조금 무거워요. 그래서 오캠용으로는 조금 가볍고 백패킹용으로는 조금 무거워가지고 백패킹 하기는 힘들 것 같고, 오캠용으로 원래 동계에는 사실 백패킹 할 때는 그냥 저는 쉘터 안 가져가고 텐트 안에서 모든 걸 해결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오캠을 갈 때 사용하면서 제가 또 이제 다른 영상에 사용하면서 안 좋은 점이라든지 또 이런 점은 좋은 거라든지 이런 거는 또 조금씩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